반갑습니다. 저는 어, 개그맨 된 지 올해 딱 십 년 차 됐고 오늘 정말 유격에서 낙오 없이 끝까지 한번 해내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개인기 없습니까?
종으로 시작하시죠.
개인기 없습니까? 라고 물어봤습니다.
애미야, 요즘 노인정에서 백세 인생이란 노래가 참 좋더라. 나도 한번 불러볼란다. 팔십 세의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우리 집은 며느리가 대신 간다 저녁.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십일 번 교육생.
생각보다 굉장히 쉬워 보여서 아, 이 정도는 물 마시는 것처럼 편하게 통과할 수 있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투하!
투하!
황제성 이동성 보고 놀랐습니다. 자세가 엄청 좋았습니다.
교육생.
죄송합니다.
교육생.
십일 번 교육생!
거기 들어가! 나중에 열애 교육 받을 수 있도록 합니다.
알겠습니다!
좀 창피하고 수치스러웠습니다.
앞에 있는 교관, 교육생들이 입교하는 순간부터 패기와 열기를 먹고 그 능력이 올라가 유격 뽀빠이라 불리우고 있습니다.
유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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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격.
또 만나니 반갑습니까?
반갑습니다.
확실합니까?
반갑습니다.
진짜로 성공하면 교관이 아메리카노 선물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커피 주십시오.
유격.
우와! 우와! 우와!
이 번 교육생.
이 번 교육생!
앞으로 나옵니다. 먹고 싶습니까?
먹고 싶습니다.
확실합니까?
확실합니다.
교관이 드리겠습니다.
이번 교육생! 맛있게 먹겠습니다.
일 분 동안 마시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알겠습니다.
교육생들은
아.
저도 모르게 나온 것 같습니다.
교육생 혼자 먹습니다. 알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자, 위치로.
위치로!
맛있습니까?
아이스 아메리카노는 없다.
와.
아이스 아메리카노는 없다.
와.
아, 교관님한테 박수 쳐주고 싶었습니다.
유격장에서 아메리카노를 아이스? 이야. 하여튼 조교들이나 교관들은 되게 멋진 것 같아. 말을 한번 뱉으면 어떻게든 하고 되게 어른 같았어요. 이렇게 지킨 얘기를 해주는 거.
교육 성공했습니까?
성공했습니다!
성공했으니까 나중에 무조건 교관한테 콜라 얻어먹으러 옵니다. 알겠습니까?
감사합니다!
교관은 안 오면 안 사줍니다. 알겠습니까?
어, 어디 계십니까?
그건 알아서 찾아옵니다. 알겠습니까?
어떤 거보다 맛있습니다.
머리 아픕니다.
와. 일 분에 먹는 건 좀 힘들죠.
얼음까지 다 먹을 거야? 십일 번 교육생.
십일 번 교육생!
누가 주기로 했습니까?
잡을, 잡으면 주시, 어, 저기 타셨습니다! 십일 번 교육생!
그렇습니까?
아이스 아메리카노 찾으면 주신다고 하셔서 맞습니다! 제발 부탁입니다. 살려주십시오!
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너무 좋아합니다. 스테이크와 아이스 아메리카노 놓고 먹으라고 하면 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먹는 애입니다.
교육생 교리에 대한 열이 나중에 보고 똑바로 교육 안 받으면 아이스 아메리카노 벨트 때까지 유기체제 받습니다. 알겠습니까?
알겠습니다!
들고 빨리 뛰어갑니다.
유격! 유격! 어, 뭐야? 유격! 유격!
십일 번 교육생.
십일 번 교육생!
내려놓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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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전우회가 얼마나 됩니까?
제, 저... 전우들은 저를 싫어하는 전우들도 있지만 저는 모두를 사랑합니다.
자, 그럼 일 번 교육생부터 마실 수 있도록 합니다. 자, 그럼 일 번 교육생부터 마실 수 있도록 합니다.
다시 제안하겠습니다. 아, 자, 뒤.
예, 팔 번 교육생, 일 번 교육생 들어갑니다.
교관님.
아닙니다. 양심적 의리로 먹겠습니다.
자, 십이 번 교육생까지 아메리카노가 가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알겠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교관 많이 화가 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자, 일 번 교육생 이동.
진짜 적당히 하십시오. 진짜 적당히 하십시오.
와, 맞네, 맞네.
알겠습니까?
와, 진짜 멋있습니다. 멋있습니다.
삼 번 교육생.
와. 한번 교육생! 예, 목만 축이겠습니다.
아, 그 뚜껑 열지 마.
목만.
야.
어, 괜찮아, 괜찮아.
아, 잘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하늘이 두 쪽 나는 줄 알았습니다. 무조건 번호 순대로 마시면 이미 정답은 나와 있는 겁니다.
십일 번 교육생!
십일 번 교육생!
빨리 먹습니다.
저 정말 좋아합니다.
결국에 저 원두 가루 먹었지 않습니까? 불순물 먹었습니다. 불순물. 이해는 합니다. 단체 생활이어서 우리가 다 같이 있었으니까 정말 꿀맛이기는 했었습니다.
취해가지고 내가
재성이가 이제 제, 저희 집 앞에 와서 한번 무릎 꿇은 적이 있어요.
어.
오, 진짜. 진짜로.
무릎을 꿇었다고?
진짜로.
에이, 말이 안 돼.
이건 진짜, 이건 진짜예요.
무릎을 꿇었다고?
이거 팩트, 팩트잖아요.
아, 뭐 영화야, 뭐야.
아니,
진짜야?
무릎은 아니야.
그러니까 뭐 어떤 거예요?
그, 그래서, 그래서.
어, 그때가 이제 재성이랑 저랑 세찬이랑 야구를 보러 갔다가 너무 이제 기분이 좋아가지고
어.
그래, 이거야.
그 홍대에서 술을 한 잔 먹었어요.
어.
근데 음. 그때 당시에 이제 그 재수 씨가 임신 중이었어요.
어.
그래서 이제 재수 씨가 아, 이제 전화가 온 거예요.
음.
언제 들어와? 이렇게 해서 뭐, 뭐 빨리 들어와. 올 때 떡볶이 사와.
음.
이제 그 재성이가 야, 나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음.
떡볶이 좀 사가지고 들어가려고.
음.
근데 또 개그맨들 또 장난기 있잖아요. 그래서 너 집에 가는 거 맞아? 뭐 이렇게 장난을 쳤어요.
네, 네, 네.
세찬이랑 저랑은 삼 차로 빠지고 얘는 떡볶이를 사 집에 간 거예요.
음.
재성이 잘 들어갔나? 전화 한번 해볼래? 영상 통화를 했어요.
네.
어, 재성아, 집에 잘 들어갔어? 어, 잘 들어갔어. 어, 재수 씨는 떡볶이 먹어? 어, 지금 먹고 있어. 야, 재수 씨 인사 좀 하게. 재수 씨 얼굴 좀 보여줘. 근데 갑자기 재성이가 야, 우리 가족한테 장난치지 말라고 그런 거예요. 그 제가, 그 제가, 야, 아니, 그 제가 너무 어이가 없잖아요.
너 뭐니? 아무것도 없이 그냥.
어. 그래서 내가 너무 어이가 없어서.
뭐야?
그래서 제가 웃었어요, 그냥. 야, 왜 그래, 재성아? 너 왜 그래? 그랬더니 야, 나한텐 괜찮대.
야.
우리 가족한테 그러지 마!
이게 무슨 일이야?
이러고 전화 확 끊어버리는 거야.
장난친 거야, 뭐야? 야, 그렇게 얘기하면 나 진짜 사이코패스 같잖아.
아니, 뭐 얘기를 해봐요. 그래서.
택시 타러 이제 나를 바래다 줬는데 야, 너 집에 가는 거 맞아를 했는데 계속 인증샷을 찍어보내래.
아.
야, 너 사진 찍어보내. 아니, 근데 와이프가 아파서 잔대. 음. 이제 몸이 안 좋으니까 잔다고. 근데 뭐 그거를 또 통화를 하고 이러려면은 그 친구를 깨워야 되잖아. 나는 너무 또 예민한
아니, 떡볶이를 먹고 있었는데.
아니, 그러면 그냥 끓으면 되는 거지 뭘 그래.
처음에는 잔다고 했었어.
어. 아, 갔는데. 어.
그래, 그래 내가 짜증을 낸 거야 너한테. 아니 왜 임산부까지 깨워가지고 뭐 통화를 시켜야 되고 사진을 찍어줘야 되냐.
아니 근데 그거를 그냥 끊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냥 왔어. 뭐 그럼 끊으면 되지. 뭘 그렇게 그렇게 대응을 해?
그래서 그날 제가 그 전화 끊고 나서 너무 슬픈 거예요, 이게.
아, 그럼 황당하지.
아니 아니 그때 막 저한테 뭐라 그랬냐면은 재성이가 제가 제일 듣기 싫어하는 말이 있어요.
뭘 슬퍼 슬프게.
어, 너는 남의 말 안 듣잖아. 이런 말을 되게 싫어해요. 왜냐면 아이디어를 좀 많이 내다 보니까.
그렇게 잘 맞춰주는 사람한테.
그런 말을 되게 싫어해요. 근데 제가 막 야 그게 아니고 야 너 왜 화를 내? 그랬더니 야 너 남의 말 안 듣잖아. 딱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니 내가 이게 그렇게 잘못한 일인가?
아닌데.
아니,
야, 니네 팀 오래 못 갈 것 같다.
진짜 현실 친구다, 진짜.
막 펑펑 우는데 펑펑 우는데 그때 세찬이가 세찬이가 앞에서 뭐라고 했냐면 형 재성이 형이 갑자기 흥분해서 그러니까 미안하다고 할 거야 걱정하지 마.
울었대.
근데 그때 때마침 재성이한테 또 전화가 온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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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거봐 형 전화 오잖아. 그래서 받았어요. 여보세요. 널 봐 내가 그렇게 하지 말랬잖아. 우리 가족이 장난이야. 이러고 끊는 거예요. 내가 그래가지고 야 이거 나 나 나 그래서 재성이한테 그랬어. 나 이놈 안 봐. 나 안 보고.
아, 나 미치겠다.
내가, 내가 너무 막 눈물이 나는데 그래서 내가 그때 아직도 기억나는 게 눈물이 나. 새벽에 그 불고기집 앞이었거든요, 홍대? 거기 앞에 앉아서 막 울고 있는데 개콘 멤버들이 지나가는 거예요.
아, 하필이면.
근데 나를 이렇게 보고 어, 성민 씨 근데 제가 <laughs> 울고 있으니까 아니 왜 그러세요? 근데 세찬이가 아 빨리 그냥 가세요. 그때 막 김기열 씨 뭐 왜 그러세요? 근데 아 그게 아니고 가세요 가세요. 나 그다음부터 얘한테 계속 이제 새벽에 화가 안 풀리니까 전화를 한 거예요. 야 재성아, 내가 너한테 그렇게 잘못했냐? 어? 내가 이게 그렇게 잘못한 일이야?
어?
야,
진짜
이게 그래서 밤, 밤새 전화했어?
네, 밤새 저 끊고 이제 아침에 일어났더니 아침에 일어났더니 부재중 전화가 스무 통화 있더라고요.
아, 아, 둘 다 만만치 않네. 아, 이거 둘 다 만만치 않아.
재성이. 몰랐는데 저희 집 앞에서 와서 기다린 거예요.
이게 진짜 현실 친구야. 진짜 현실 친구 아무것도 아니고.
근데 저 재성이는 우리 장난치지 말라고 그러고 나서 왜 찾아가서 무릎을 꿇은 거야?
이거 나는 남자가 우는 걸 처음 봤어. 그렇게 서럽게 우는 거를 처음 봤어. 성민이가 우리 중에 제일 잘 울어. 이게 왜 이렇게 우, 우는지 맨날 어, 그래가지고 얘 또 되게 흐느끼거든.
감수성이 좀 있어 보여.
그거, 그거 알지?
재성아.
가끔 팬이 찾아와.
반말을 이렇게
아, 영미 쪽으로 가면 내가
아니 뭐 말만 하면 반말이야.
영미 쪽으로 가면
나레이션 너무하네. 어, 나레이션 너무해.
아, 죄송합니다.
어, 죄송합니다.
아, 괜찮아. 그래, 얘기해봐.
그래가지고 제일 슬픈 울음은 웃음이 섞여서 나오는 울음.
무섭지. 무섭지.
성민이는 그렇게 웃어.
진짜.
야. 내가 말이 안 나온다.
어, 어.
죄송아.
내가 옛날에 또 안 좋은 일이 있었나 봐. 또 전화가 왔어, 울면서 나한테. 뭔가 그때 근데 좀 큰 일이었어. 심각한 일이었고 성민이가 코미디를 뭐 예를 들어서 막 기로에 선 그럴 때 나한테 전화 왔어. 즐거운 일인 줄 알았어. 또 로또 다 맨날 사 등 된다더니 삼 등 됐나? 왜 그래, 성민아? 어, 뭐야? 나 코미디 그만둬도. 야, 우리 나랑 영원히 같이 하자.
똑같은데 왜 그래, 똑같아.
아, 아니, 죄송아, 왜 그래, 성민아, 무슨 일이야, 왜 울어? 아, 아니. 좋은데. 기분이 좋은데 오늘같이 좋은 날 왜 이렇게 눈물이 나지?
야, 이거 똑같아. 똑같아.
아, 근데 뭐 어떻단 얘기야? 그래서? 어떻단 얘기냐면 이경영이 부르는 아무 노래.
아, 그래 그래. 어. 뭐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재성아.
좋다, 좋다.
아, 근데 밑밥 까는 시간을 좀 주셔야
어, 어, 그렇지.
나, 나 이거 못 봤어, 나는.
밑밥 깔 밑밥이겠지.
이경영이 부르는 아무 노래.
어, 어.
왜 이리 다운돼 있어? 왜 이리 다운돼 있어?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분위기가 겁나 싸해. 세상에! 분위기가 이렇게 싸하다니. 분위기 띄우면 너무 좋지. 분위기 죽인 놈은 죽어야지.
와.
아, 재밌네, 이거. 이거 재밌네. 어, 재밌어. 어, 재밌어, 재밌어.
어, 재밌어. 이거를 문세윤 씨가 캐치를 해가지고.
어, 재밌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니, 너무 웃겨, 진짜.
아, 재밌네.
세상에.
재밌어요. 왜냐면 이게 또.
또?
네.
있잖아요, 또.
아, 근데 이거는 교실이 돼야 아시죠, 노래?
어, 어, 그래, 그래.
앞에 처음에.
앞부분에 그 비명 지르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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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거를 이경영 씨.
어, 그래, 그래, 그래.
뭘
나오면서
미치겠다.
시작.
안 살았어.
잘 놀다 갑니다.
이게 뭔데?
이거 아까 머리 묶어가지고 해드릴까요?
아이고, 이거 남의 짤을 왜 내가 하는 거야?
그냥.
아니, 난 내 인생에 없는 거였어. 나 넥타이를 매지 않는 직업이야.
아니, 근데 요거 쉽지 않아.
아니,
이거 무슨 즉흥 연기 시간에 뭐 하는 거야? 야, 나 사 년제.
앉아보세요, 앉아보세요.
야, 이건 대학교에서도 안 해, 이런 거. 이거 뭐 하는 거야, 즉흥 연기.
그래, 죄송아.
그래.
사람들 많은 공간에서 그 이렇게 흥에 겨워서 이렇게 춤을 추는 거야.
아이, 글렀어. 아이, 글렀어, 글렀어. 아이, 글렀어. 아이, 글렀어. 아이, 글렀어, 글렀어. 아이, 글렀어.
근데 너무 이제 골반 두 번 터졌습니다.
골반. 야, 됐어, 됐어. 나와, 나와.
죄송합니다. 끝났습니다.
이거 한 판 하는데 얼마예요? 이거 한 판 하는데 얼마예요? 오백 원. 아, 그래? 다른 색깔로 하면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디오를 진행 중이신데 남모를 고충이 있으시다고.
네. 아, 예전에 이제 한번 여섯 시, 여덟 시 시간대 디제이를 한 일 년간 한 적이 있었어요. 아, 그 시간대 한참 필 받은 사람들은 신이 잔뜩 나 있고 사람들이 약간 뭐랄까 호흡 소리도 거칠은 것 같고 들리지는 않지만 그다음에 이제 네 시 시간대로 갔는데 그때 사람들이 텐션이 좀 다르더라고요. 그때는 이미 졸려 있어서 날 깨워주길 원하고 그래서 거의 풀 파워로 음.
음,
진행을 계속 해야 돼요. 완전 high tension max로. 그러니까 처음에 한 세 번 생방하고 어, 너무 속이 울렁거리고 골이 띵해가지고 그렇죠. 어제 화장실도 간 적이 있어요. 막 변기 잡고 어 잠깐 막 현기증 나가지고.
지금 이 톤보다 또 띄우나?
아, 이 톤은 아무것도 아니죠.
어,
뭐 시작할 때 예를 들어 황제성의 황제 파워! 거의 이 정도로 달려요.
이걸 세 시간에?
오늘도 내시는 황제 파워 납시야! 이게 시작이에요.
저기 두 시간 내내 그거 듣기 좀 부담스러울 수도 있는데.
이렇게 달려요. 어, 그렇죠. 그래서 처음에는 사람들이 막 이제 너무 너무 max에서 거기서 한 두 단계 더 올라갔다. 조금 낮춰라 했는데 아. 이제 이렇게 안 하면은 오히려 오늘 뭐 안 좋은 일 있어요, 팡디. 안 좋은 일 있어요. 힘내세요. 막 이러고.
그 시간대 그 저기 백삼 점 오는 저 지상렬 제 친구 하고 있는데.
어, 맞아요. 맞은편. 그래서 화장실 갈 때 중간에 광고 나올 때 항상 만나요.
어. 어.
어, 어, 형이, 형이 이제 어떻게 입하고 잘 털고 있니? 막 이러면서 서로 인사하고. 네. 하다 보면 또 막 제 라디오의 좀 특징인데 청취자들이 약간 뻔하게 웃긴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컬투쇼에 뉴진스가 나와가지고 너무 보고 싶잖아요. 그래서 혹시 가는 길에 가시는 길에 저 듣고 있으면 뉴진스 연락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면은 갑자기 저 불렀어요 하면서 유진수 씨가 문자를 막 보내고.
웃기다.
리얼 유진수 씨가. 또 아는 형님 막 내 친구들이랑 나가가지고 재밌는 거 막 방송에는 안 나갔는데 아는 형님에서 뭐 어쩌고 저쩌고 하면은 또 아는 형님이 문자가 와요. 안은 형님이.
아, 아는 형님.
네, 제 얘기 좀 그만하세요.
아는 형 씨.
네.
한은영 씨 이런 분들.
재미가 있다. 네.
개그쟁이들이 엄청 많이 모여요.
매니저가 좀 파이팅이 넘쳐요?
아, 매니저는 진짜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제 매니저는 가족과 피부치를 제외하고는 저를 정말 사랑해주는 친구.
아, 오래됐어요?
네, 이제 한 오 년 돼가는데. 아, 근데 이제 뭐 제가 에스비에스에 이제 라디오를 처음 하러 간 날 너무 이제 긴장되고 그래서 화장실을 들어간 적이 있어요. 화장실을 들어갔다가 소변을 보고 나왔는데 갑자기 밖에서 줄을 서 계시는 거예요. 막 본부장님, 음. 센터장님, 씨피님. 그래서 어, 왜 안 들어가고 여기 계세요? 야, 니네 매니저가 안에서 황제성 씨 소변 본다고 아무도 못 들어가게.
아하.
와, 진짜?
오줌을 싸고 나왔는데 또 쌀 뻔했어. 거기서.
그 친구 조심해. 그 친구 조심해.
예, 그래서 일 눈치가 좀 없어가지고 괜히 이거 내가 물을 음. 집어도 되는데 형 물 드시려고 한번 집어보세요. 음. 형 제가 드리겠습니다. 약간 이런 스타일. 약간 이런 스타일. 그래서 예, 예, 진짜로.
그 정도야?
빨리. 그 엘리베이터를 내가 이제 샵에 가려고 샵이 삼 층에 있어가지고 이렇게 누르려고 하는데 한번 누르려고 해봐요.
엘리베이터를
아, 형님 제가 누르겠습니다 하고 내가 진짜 죽는 적이 진짜로. 형님 옷, 옷 때문에 잠바 때문에.
옷 왜?
어? 잠바 이거 이제 뭐 예를 들어 자켓이 있으면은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들어주면 예를 들어 입으면은 이쪽 손 끼워주고 음. 이쪽 손도 이렇게 끼워줘야 되잖아요. 음. 근데 얘는 음. 이렇게만 들고 있어요. 음. 그럼 계속 제가 이렇게 한 다음에 음.
네가 그걸 움직여라.
네. 아니 이거를 구멍에만 넣어주면 되는데 그러면 얘기를 하는 거야. 계속 제가 제가 좋아하는 게 아니라 형이 안 당해봐서 그래요.
네가 그걸 좋아하네. 네가 좋아하네.
내가.
좀만 더 해줘.
너 정신 차려 건우 최건우.
잠깐만 좀만 더 해줘. 네가 네가 좋아하네 그거.
아 이거 네가 좋아하네.
네가 좋아하는 거야.
형이 너무 신나 보여.
네가 좋아하는 거야.
내 손에다 껴라.
근데 원래 약간 그 우직한 친구들이 눈치가 없어요.
아 근데 저는 오히려 그게 좋아요.
어, 그래서 우직한 친구들이 또 묵묵히 가는 게 있어요.
저는 그걸 보거든요, 사실. 오래 같이.
어, 그럼.
저도 지금 많이 발전했습니다. 네.
음, 그래?
네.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어, 그래.
네, 황제성 씨 오직 라스만을 위해서 준비한 회심의 개그가
아, 그래?
아, 이제는 사실 그 카지노.
있다고요.
카지노. 차무식 씨.
어, 어, 해야지 한번 해야지.
차무식 씨 좀 해가지고 괜찮더라고요. 네.
한번 해야지.
차무식이라는 사람입니다. 오. 도박은 딱 여기까지만 하시고 내가 형님 돈 따가지고 내가 돈을 벌겠어요? 형님 좀 돈 많아요. 형님 여기까지만 딱 하시고 이따 끝나고 저랑 소주 한잔 하시죠.
오, 마지막에 살짝 이경영 선배님 마무리가 되는 거.
근데 헛디디면 이경영으로 변질되거든요. 살짝 조심해야 돼요. 그러니까 두 발을 헛디뎌야 돼요. 그러니까 전유성 선배님으로 갈 때가 있고 이경영으로 갈 때가 있는데 아, 여기까지만 하시죠. 컴퓨터 백 일만 하면 전유성처럼 할 수 있다. 조금 더 갈면은 이경영 선배님 쪽으로 가는 거고.
예전에도 저 최민식 씨를 했었죠?
안 했어요.
그 저기 야 내가 말이야.
내가 아, 서장 남천동 살지.
어, 그거 했잖아.
어. 이거는 제가 안 하고 원래 두영 형이 했었죠.
아, 김두영이가.
네. 두영, 그러니까 그
어저께도 누구 서장하고 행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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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배야 오늘 다시 오늘 다시 오늘 다시 죽인다 죽인다.
그 작품마다 <laughs> 성대모사 하는 코미디언들이 좀 달라요. 그래서 범죄와의 전쟁은 김두영 씨가 하고 있고 카지노는 제가
아 그래? 먼저 이제 독점적으로 하는 거야?
나뉘어져 있어요.
아.